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25장 19절에서 34절입니다. 말씀을 좇아 사는 곳에 주의 뜻이 이루어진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의 예정이 역사를 끌어가신다는 증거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5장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이삭의 족보와 함께 역사의 새로운 국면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삭의 족보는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하여 이삭이 아내를 위해 여호와께 간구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이삭이 40세에 결혼하여 60세에 이르기까지 20년간 아이가 없었으니 그의 기도 시간은 20년에 달했습니다. 히브리서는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이 남긴 본이 믿음과 오래 참음이라고 알려줍니다. 하나님이 오랜 세월에 걸쳐 자기 백성으로 약속을 믿게 하시고 오래 참게 하시는 것은 게으르지 않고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게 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즉, 소망하는 바에 대하여 완전한 확신에 이르게 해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믿음이 완전한 확신에 이르지 않고서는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소망이 완전한 믿음이 되도록 돕는 것이 간구입니다. 믿음은 기도의 세월이 쌓이면서 자라고 이에 따라 믿음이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응답을 얻는 것입니다. 이삭은 아이에 대한 기도를 쌓았고 여호와께서는 그의 간구를 들으셔서 리브가가 임신하게 하셨습니다. 리브가는 태 속에서 두 아이가 서로 싸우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싸움이 좀처럼 멈추어지지 않자 리브가는 이럴 때는 내가 어찌해야 하느냐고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리브가에게 두 아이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로마서는 하나님이 두 아이가 태중에 있을 때 그들의 장래를 말씀해 주신 것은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기 때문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삭을 남기시고 이스마엘을 내쫓으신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즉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이 일어나기 전에 약속을 주셨고 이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전제로 주어졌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시는 것을 약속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하기에 약속의 씨는 태어난 후에 결정되지 않고 태어나기 전에 창세전에 택해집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 백성은 임의로 결정되지 않고 예정되어 태어납니다. 그래서 성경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이들에 대한 말씀이 먼저 주어지고 이후에 쌍둥이가 태어났습니다. 먼저 나온 에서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붉다라는 뜻의 에서라고 했고, 야곱은 형 에서의 발꿈치를 손으로 잡고 나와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했습니다. 발꿈치를 손으로 잡는다는 말은 속인다는 말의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들이 왜 이런 모양으로 이런 행동을 하며 태어났는지는 그때는 아무도 몰랐지만 일의 진행 과정을 보면 이 모습과 행동은 장래일을 알리는 메시지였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세상 역사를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두 아이가 장성해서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으로 들 사람이 되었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장막에 거주했습니다. 이삭은 리브가를 맞을 때 들에 나가 묵상할 만큼 야외 활동을 좋아하기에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즐기며 에서를 사랑했습니다. 반면에 야곱은 장막에서 어머니에게 요리를 배우며 리브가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어머니 곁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와 형에 관해 예언해 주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것이 야곱이 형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라고 말한 동기였습니다. 에서는 들에서 돌아와 심히 피곤하고 배고파 죽게 되어 장자의 명분을 가벼이 여기고 떡과 팥죽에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말씀을 가진 야곱은 말씀을 이루기 위해 행동했고 육신의 필요를 따르는 에서는 육신의 요구를 위해 행동했습니다. 말씀을 쫓은 야곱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었고 정욕을 쫓은 에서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후회가 남았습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주님, 주의 뜻은 창세전에 결정되어 역사에 드러나기에 범사의 원망과 시비가 없이 주의 뜻을 묻고 행동하게 하옵소서. 언제나 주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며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오래 참음으로 응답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